이 시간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이 장 말씀. Please turn to the book of Romans chapter twelve verse nineteen. Romans chapter twelve verse nineteen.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한 절 말씀만 함께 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그 진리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보게, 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시고 원수를 갚으시는 심판주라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를 용서할 수 있고 또 원수를 갚고자 하는 복수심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불의를 경험할 때 우리는 분노하고 합당한 정의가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북한과 같은 공산권이나 이슬람권에서 자행되는 인권 유린을 볼 때에 우리는 분노합니다. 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서 자행되는 권력자들의 사법적인 농단과 입법부의 횡포를 볼 때에 우리는 분노합니다. 언론의 왜곡, 여론 조작, 선동을 볼 때에 우리는 분노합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당할 때에 또 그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이 그 잘못에 대해 사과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을 때 우리는 분노하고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개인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행정적으로 정의를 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모두가 가진 정당한 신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양심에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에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그 양심 안에 부어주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일이기 때문에 잘못과 거짓에 대해서, 모든 차별과 억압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 좌절하는 것, 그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의와 부정과 불법을 저지른 사람들을 향해서, 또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들을 향해서 용서하기가 더 어려운지도 모릅니다. 그들에게 정의가 제대로 실현되지 않는 상황을 보면 분노와 좌절을 넘어 앙심을 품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평하고 불만을 갖고 상대방을 비방하고 저주하고 다른 사람들을 선동해서 자신이 당한 것보다 더 크게 갚아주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지경에 이르면 이미 우리는 죄를 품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자 이에 대해 앙심을 품은 가인이 그 마음에 적개심과 살기를 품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아벨의 예물을 기쁘게 받으셨으나 가인의 예물은 받지 않으셨다. 이 일로 가인이 화를 내며 얼굴을 찡그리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어째서 화를 내느냐? 네가 무엇 때문에 얼굴을 찡그리느냐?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왜 내가 네 예물을 받지 않겠느냐? 그러나 네가 옳은 일을 하지 않으면 죄가 네 문 앞에 도사리고 앉을 것이다. 죄가 너를 다스리고 싶어하여도 너는 죄를 이겨야 한다. 불의와 불법에 대해서 품었던 정당한 분노와 좌절과 정의를 요구하는 신념이 도를 넘어서 원수를 갚기 원하고 내가 가진 방법으로 당한 그대로 똑같이 해주려는 마음을 품게 되면 죄가 우리 마음에 들어옵니다. 죄가 우리 마음에 도사리고 앉아서 우리의 생각과 태도와 행동을, 행동을 지배할 기회를 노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주셨던 경고입니다. 죄가 네 문 앞에, 네 마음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있다. 너는 그 죄를 다스려야 한다. 죄를 이겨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죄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지금 당장 정의가 실현되지 않으면 앞으로도 영원히 실현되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의기충천하고 분기탱천해서 온갖 이유를 들어 온갖 방법으로 당한 대로 갚아주고 처벌받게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사회에서 정의가 제대로 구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고 개인적으로도 되갚아주거나 보복하는 것도 쉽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의 무기력함을 한탄하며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계속 분노하게 됩니다. 하지만 분노는 우리의 생각을 더욱 외골수로 만들고 눈을 가리워서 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영혼을 갉아먹어서 삶을 점점 피폐하게 만들고 오직 원수 갚을 궁리에만 매달리게 합니다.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악순환에 빠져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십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고 우리가 행복한 삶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시편 칠 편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이 인간 삶에 벌어지는 모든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은 매일 분노하신다고 합니다. 모든 악한 자들의 그 저지르는 악행에 대하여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불의와 인권 유린과 권력의 압제와 횡포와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경, 정치적으로 벌어지는 불공정함과 착취와 사회에 횡행하는 음모와 조작과 폭력과 살인과 생명 경시와 차별에 대하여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사회적으로, 개인적으로 행해지는 모든 불의와 억울한 일들에 대해 우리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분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갚으리라. 내가 갚으리라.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개인의 양심을 규제하는 우리 양심에 있는 그 법, 도덕법과 사회를 규제하는 사법 제도를 통해서 또 국제 관계를 주장하는 역학 관계를 통해서 정의를 행하시고 통치하십니다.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국가의 모든 제도와 통치자와 권리자들의, 관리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주님을 위하는 것입니다. 관리들은 악한 일하는 사람들을 처벌하고 선한 일하는 사람들을 표창하라고 통치자가 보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양심과 세상에 있는 사회 도덕법을 통해서 이 모든 정의가 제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당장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원수를 갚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지 못하는 정의에 대해서는 장차 예수님이 오실 때에 모든 것, 심지어 밀실에서 아무도 모르게 이루어진 범죄들, 은폐되고 잊혀진 범죄들, 해결되지 않은 사건들, 마음에 품은 그 죄악된 생각까지 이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심판하셔서 공의를 실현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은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만 완벽하게 정의를 행하실 수 있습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하고 말씀하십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권한이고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 하나님의 정의가 완벽하게 우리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인류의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이 역사 가운데 자행되었고 지금도 자행되고 있고 앞으로도 자행될 모든 죄악과 불의를 남김없이 심판해서 원수를 갚은 장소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영원히 범죄하고 불의를 저지른 인생들을 위해서 죄 없고 흠없으신 성자 예수님이 우리 대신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서 그 영원한 형벌을 대신 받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불의를, 부정의를 다 뒤집어 쓰시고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덧입혀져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게 되는 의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형벌을 유한한 인간은 감당할 길이 없기 때문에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온몸으로 고스란히 심판을 받고 죽으신 곳, 그 십자가, 이를 통해서 완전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드리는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공의의 심판, 하나님의 원수 갚는 그 심판, 진노의 심판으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예수님이 그 심판 다 받으셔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없는 것처럼 넘어가 주시고 오히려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면서 당신의 의로움을 온 세상에 나타내셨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며 모든 죄인을 위한 화목제물입니다. 완벽한 정의와 보복과 원수 갚는 것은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통해 이미 십자가에서 이천 년 전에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다섯째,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맡기라. 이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개인적인 원한과 복수심과 헛된 공명심과 혼자서만 의로운 줄 착각하는 도덕적인 우월감과 영적인 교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의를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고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나아가 보복하고 원수 갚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이것이 자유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받은 상처와 불의에 대한 정당한 분노를, 분노를 아십니다. 그리고 친히 정의를 행하시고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당한 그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정의가 지연되는 것 같아도 반드시 실현될 것이며 하나님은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사람들의 말을 무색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원수 갚고 보복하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정의를 이루셔서 원수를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원수를 갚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마땅히 하나님의 것, 심판의 권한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늘 주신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정의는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 불의와 거짓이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내 손으로 원수 갚고 보복하겠다는 부담을 버리고 기꺼이 용서할 수 있는 이 자유를 누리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의로우신 하나님, 주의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정의가 우리 삶에 실현되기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 중에 어느 누구 하나 주의 진노의 심판에서 예외가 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겸손히 깨닫습니다. 우리 죄인을 영원한 멸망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시고 죄 없고 흠 없으신 어린 양에게 진노를 대신 내리셔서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모든 심판을 이루신 하나님의 그 공의의 사랑을 우리가 의지합니다. 장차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심판을 통해 모든 것을 회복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의의 도구로 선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